아, 별거 없네. 누구야? <laughs> 누가 방금 찔러 죽었는데? 그런 듯. 파플기요? 저 여러분 파플기 해도 될까요? <laughs> 내가 파플기 해도 될까? 괜찮지 않을까? 내가 실수를 하지 않아야 돼, 근데. <laughs> 그건 그래. 오! <laughs> 아, 근데 좋긴 하다, 진짜. 반동이 하나도 없어. 미쳤는데? 공중에서 데미지를 맞으면 안 되나? 내려지진 않네. 내려지진 않는데 뭐 하나 잘못 맞으면 바로 내려질걸? 데미지 받으면 바로 내려질걸? 그게 문제임. 그래서 완전 공중 플레이를 못해요. 나 한번 노백팩 도전해본 적 있는데 공중에서, 그리고 공중에서 그거 낙하산 펴지면 바로 내려져. <laughs> 아, 그래, 이렇게 돼. <laughs> 그래, 바로 바로 이제 이렇게 돼. 이게 문제야. <laughs> 이게 문제야. <laughs> 파플기는 이게 문제야. 어, 이게 이, 바로 이게 문제임. 그래서 사실상 공중 플레이를 거의 못해. 공중에서 데미지 받으면 그걸로 끝이거든. 진짜 단점이 하나도 없었으면 아마 천만론 메타가 이걸로 고정이었겠지. 그게 아니라 결국 다들 광대로 틀었잖아요? <laughs> 왜겠어.